최근 중국은 석탄 생산량을 늘리고 잦은 사고와 탄광 붕괴로 인한 인명피해를 막기 위해 탄광 스마트 기술 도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5G 도입을 통해 원격으로 채굴기를 정밀하게 제어하고 사무실에서 지하 탄광 작업을 관리 감독하는데요. 작업 환경을 개선하는 건 물론 채굴 안전성도 향상시켰습니다.
下方的话呢，是将我们综采面10多米长的这么一个煤机，通过我们10余个摄像头的实时视频，通过我们的实时视频的拼接算法进行一个整合和拼接，形成一个整体的煤机的一个形态。
또한 5G를 통해 메인벨트의 실시간 영상을 전송하고 AI 알고리즘을 통해 이상 징후를 정확히 파악할 수 있는데요. 시간별 수동 점검을 24시간 상시 지능형 모니터링으로 전환하며 점검 인력을 20% 줄이는 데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煤矿的核心生产部门是综采队，原来一个综采队大概100人左右，现在一个综采队减了一半，就是60人左右。通过智能化建设以后啊，一个是人降低的劳动强度，二一个整个实时的信息及时的都传到了地面，然后地面有些工作就可以替代井下这块儿操作完成，然后工人降低了劳动强度，而且也生产这块儿也得到了高效的生产。
탄광에 깔린 5G 통신망 덕분에 지하 깊숙한 곳에서도 광부들은 통제실과 영상통화도 가능해졌는데요. 이처럼 중국이 스마트 광산을 건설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광부들의 안전입니다. 이를 위해 스마트 광산 센서는 가스 축적, 홍수 또는 탄광 내부 환기를 측정해 실시간으로 표출하고 있습니다.
It's definitely bring a lot of benefit, even from just a pure cost perspective. Reduce number of workers, right? Higher efficiency, continuous operation. Look at this mining. For them is to maintain a continuous operation. That's very important because every minute mean money, right? So all this technology bring to them a real invest, a real return.
중국 석탄협회에 따르면 중국은 4,400개 미만의 탄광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중 572개가 스마트 광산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